오늘은 공주사랑 식물원에 갔어요.
공주사랑 식물원에서 여러 화분을 구경해보았어요.
여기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
여러 화분을 구경해 너무 좋았어요. 여러분, 화분을 보면 어떤 생각이 나나요?
네, 감사한 생각이 들죠. 정말 멋지네요.
가온누리 친구들도 화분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또는 선생님들도요.
여러분, 화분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? 너무 아름답고 멋져요. 브라운이도 너무 예쁘고 대단해요. 참. 여기 이 심은 분들도 참 대단한 것, 대단한 분들 같아요.
우리 승주, 지연이가 사뿐사뿐 하면서 걷고 있어요.
이제 짜장면은 다 먹고 주말농장에 왔어요. 주말농장에 와서 열심히 일을 했어요.
오늘은 어, 첫 해 원예치료 겸 음, 주말농장 프로그램으로 어, 식물원에 한번 들렀다가 여기 이제 실습하려고 여기 도착했어요. 일단 어, 본인의 땅을 할당받았어요. 승주 땅은 어디예요? 승주 땅은 어디예요? 아, 거기에요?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돌멩이 골라내고 있어요?
야, 처음이라 서툴었지만 대답은 해야지.
승주씨, 대답.
네.
어, 돌멩이 골라내고 있는 우리 승주예요. 그 다음에 우리 지연이는 뭐 하고 있어요?
이거 바위솔 심으려, 심으려고 이거 땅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. 우리 지연이도 여기 땅에 있는 돌멩이랑 지푸라기랑 이런 거 골라내고 있어요?
네.
아, 네, 그래요. 그럼 요거 다 되면 우리 또 바위솔 어떻게 심는지 연습해요. 아, 아까 우리 어, 공주사랑 식물원에서 사가지고 온 음, 바위솔들이에요. 하베러보이하고 크림슨 웹은 우리 지연이가 아, 관리할 거고요. 에버그린하고 에메랄드 자이언트는 우리가 승주가 관리할 거예요. 자, 요거 한 번씩 들어보세요. 승주, 지연이, 자, 이름 한번 보여주실래요? 이렇게, 이렇게. 오케이. 자, 그러면 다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네. 다듬는 방법 시작! 지금은 바위솔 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그렇지, 그렇지.
네.
흙을 다 뿌리 상하지 않게. 자, 뜯어보세요. 옳지. 하나하나. 하나하나. 승주씨도 옳지. 살살, 살살 뜯어보세요.
우리 친구들 너무 잘해요. Good!
자, 우리 친구들이 다 다듬은 것을 땅에다가 심고 있어요. 호미로 파서, 어, 심어요. 지금은 그래도 아직 봄이 다 안 왔기 때문에 뿌리는 하나도 자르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 심기로 했어요. 어, 우리 승주 너무 잘해요. 승주 기분이 어때요? 좋아요. 다 심고 우리 다시, 어, 물 줘요. 대답 안 했네. 그렇지. 우리 승주 대답해야 돼요. 지연이도 다 심고 우리 물 줘요. 네.
우리 승주가 심은 바위솔, 우리 지연이가 심은 바위솔, 이건 상추. 우리가 예전에 심던 시금치가 이만큼 자랐어요.
이상 가온누리 나를 담당 서승주.
강지서 이었습니다.
윤지연이었습니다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